안 되지? 킹 맞죠?
맨날 그놈의 지축을 박차고 그냥 박차고 나가주세요.
아니, 안암이 안 좋은 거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만약에 이제 고대가 붙었다? 고대로 갑니다. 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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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카라카 알았죠?
알았지?
아, 잠깐 다시 잠깐. 아카라카면 아카라카면 더 해야지.
교, 준비! 교, 시작!
이신의
코코 뭐야 너무. 얘네 뭐 알았지?
알았지? 알았지.
오늘 우리 시원.
어머, 무슨 일이 있었죠?
시원이.
시원이가 추워 보여가지고.
아이고.
야, 비싼 거야, 하지 마.
필요 없어. 오늘 비록 시원이는 안 왔지만 시원이 몫까지 저희 둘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고대 힘을 주세요.
일단 연고전, 고연전 다 이제 틀린 표현입니다. 정확한 표현은 이제 그냥 연전.
야! 연땡전.
고가 안 들어가요. 원래 스카이에서도 서울대 K 그리고 Y 연세대.
서울대
그리고 연세대.
네, 서울대 그리고 연세대.
아닙니다. 스탠포드, 코리아, 예일.
서울대도 이제 막 까기 시작하네요.
근데 일단 저좀 얘네 불쌍한 게 뭔지 알아요? 아카라카는 내세울 게 라인업밖에 없어서 얘네 한 10초 뒤에 라인업 얘기할 거거든요.
얘네 라인업 얘기 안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라인업 얘기를 못해.
우리는 그 걸그룹 3대장이라고 하죠. 르세라핌, 아이브,
뉴진스.
뉴진스.
자, 재작년에.
저희는 옛날부터 역대 내로라 하는 모든 그룹들이 왔어요. 옛날에 핑클부터 시작해가지고 항상 그 당대 최고라 하는 그룹들이 다 왔어요. 뭐 SG 워너비, 뭐 카라, 그다음 애프터스쿨, 에이핑크 다 왔어요.
어차피 우리 미니 언니 르세라핌, 아이브, 뉴진스 모릅니다.
내가 왜 몰라? 내가 왜 몰라?
우리 미니 언니 즐기려면 입실렌티 오셔야 돼요. 이번 입실렌티 엄정화님 오셨고요.
아, 인정. 문화스타일이긴 해.
씨엘님 오셨습니다. 언니 입실렌티 오셔야 돼.
아니.
대중성을 꽉 잡은 입실렌티다.
우리는 싸이가 매년 이렇게 오셔가지고.
죄송한데 저희 싸이 왔거든요.
진짜 여기서 다 할 말이 있어.
저희 싸이 6번 왔어요.
싸이가 6번 왔습니다.
아니, 너네 이번엔 안 왔잖아.
왔는데요?
왔는데요?
아니 좀 알고 좀 얘기하세요. 그리고 싸이는 항상 저희 연세대 노천극장에서 뭐라 하신지 알아요? 이 사람들이 만들어낸 파란 파도가 너무나 멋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면서 와서 맨날 공연합니다.
이해 있습니다. 노천극장 최대 수용 인원 7,000명밖에 안 됩니다.
안 되지? 킹 맞죠?
아, 말씀하세요.
아니 초딩이세요?
근데요, 고려대 녹지운동장 최대 수용 인원 2만 명입니다.
자, 그냥 짚고 넘어가야 될 거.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이쯤에서 우리 판정단님의 판결을 봅시다. 자, 이번 토론 연세대가 이겼다고 생각한다. 손 들어주세요.
왜?
왜 도대체 왜?
왜요?
킹 갓 고려대가 이겼다 생각하시는 분 손을 들어주세요.
아니 도대체 어느 부분이?
고려대.
노래 불러 했는데.
연세 사랑한다 연세 내 가슴 속에 영원히 남을 사랑이 되어.
저 근데 연세대 분들에게 묻고 싶은 게 있어요.
뭐죠?
연세대는 대표 응원가가 있긴 해요?
연세여 사랑한다요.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 그래요? 이거 수지님이 부르셔서 조회수 600만 회가 넘어갔는데 못 들으셨어요?
그러니까요. 600만 회가 나 600만 회요.
고대 응원가는요 너무 일단 올드해요. 맨날 그놈의 지축을 박차고 그냥 박차고 나가주세요. 그 다음에 맨날 우리의 함성은 신화가 되리라? 뭐 그리스 로마 신화야?
맞지 맞지. 너무 잘했다.
맞아요.
아니, 그리고 고대 응원가 맨날 할 때 허리밖에 안 꺾잖아. 허리 꺾느라 경기를 보질 못하잖아요.
지금 우리는 경기를 보는 것보다 선수들에게 응원을 하는 게 더 중요해.
그 선수들이 어떤 걸 하고 있는지 봐야 돼 응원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길 거니까 안 봐도 된다니까?
근데
아니, 선수 입장에서 봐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봐줘야죠. 맨날 이렇게 앞뒤로 꺾는데 70% 내가 보다 허리 디스크야 진짜로.
실제로 이번 연고전 끝나고 김우진 마사지 받으러 갔어요. 허리 아파서. 저는 안 갔거든요? 여긴 갔어요.
그러면은 응원가 투표 한번 받아보도록 할게요. 연세대가 이겼다. 손 하나, 둘, 셋, 세 명이요?
세 명밖에 안 된다고?
어떻게 이렇게? 그러면 고려대가 이겼다. 손.
아니 진짜 너무 속여놓은 거 아닙니까?
실수!
어디서 안암이 말을 하세요?
아, 죄송한데.
아니, 안암은 글자가 두 글자인데 안도 부정적이고 암도 부정적이에요.
맞지, 맞지. 아, 진짜 너무 부정적이야.
아니, 이런 데를 왜 가지? 그리고 안암 일단 시골이에요.
아니에요. 신촌도 촌이에요.
이게 설득력이 있나?
불쌍해. 어떻게든 한자 가지고 와가지고.
그러니까 안암에 영화관 있어요?
영화 보러 성신여대까지 가야 돼.
영화관도 없어?
아니 진짜로 없어.
진짜로? 아, 영화관이 없어?
영화관이 없어. 아니 진짜
아니, 어떻게.
영화 안 봐요. 영화 안 봐.
아니 영화관이 없구나.
맞아.
영화관도 없는데
아니, 안함이 안 좋은 거 알았는데 이 정도일 줄은 상상도.
너무 너무 시골이야. 아니,
애초에 일일 오프 다 어디서 해? 신촌에서 해.
고대생도 1일 오프를 신청 와서 해요.
맞아요.
아이고.
그렇죠? 그렇죠? 인정할 건 인정하시죠?
신촌 vs 안암 어디가 더 재밌나요? 신촌!
역시 만장일치가 나올 줄 알았습니다.
아, 역시. 너무 당연해, 이건 근데.
당연하죠. 어디서 안암골이 지금 나대십니까?
고대가 아니라서 그래.
아니하셔서 모르시나 보다.
어.
고대생들끼리만 즐기세요, 네.
네, 저희끼리만 즐길게요.
알았죠? <laughs> 이거 말할 필요가 있나?
서영고!
서연고! 당연히
아니, 이건 당연한 거야.
맞아요.
서연고지.
근데 이거 입결로만 따지잖아?
아니.
나 진짜 할 말 있잖음.
보세요.
내가 이제 고등학교 때 연대랑 고대를 어쨌든 뭐 다 썼을 거 아니야. 난 다 썼거든? 둘 다 됐거든? 고대 왔어.
잘못된 선택을 하셨네요.
맞아요.
일단 입결 따지기 전에 올해 2024년 수시 경쟁률부터가 다릅니다. 일단 고대는 12대 1밖에 안 됐고요. 저희 14대 1입니다.
왜냐면 연대 만만하니까. 약간 그 안정빵이라고 하죠. 야, 연대는 하나 깔아주고 하자 하고 이제 연세대 쓰고. 야, 근데 아, 고대 붙을 수 있을까?
어떡해.
고대.
<laughs>
그런데 왜 항상 수험생 선호도 대학 1위는 연대인 걸까요?
서울대 아닌가요?
서울대잖아요.
솔직히 밝혀라야.
누가 더 떨려냐?
고대를 마음속에 품었던 사람.
아니, 네, 제가 고떨년이긴 한데 고대는 나를 잃은 거지. 저를 잃은 거예요.
아, 맞네.
저는 네, 고대 면접까지 보러 갔다가 떨어졌는데 저는 만약에 이제 고대가 붙었다? 고대로 갑니다. 아니, 장난이고요. 저는
중요한 건 뭐예요? 연세대에는 고떨연이 2명이나 있어요. 근데 고려대에는 연대 붙었는데도 안 갔고요. 연대 지원도 안 했습니다.
자, 그럼 입결 어디가 높은가? 서고연 손 들어주세요.
아니 솔직히 이거 매수한 거 아닙니까?
아, 이거는 그냥
왜?
감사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연대빵.
연대빵! 아, 일단 저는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멋있다.
아, 준비성에서부터 고대가 밀립니다, 한참.
아, 이게 그리고 올해 1월 기준으로 2,500만 개가 팔렸대요, 여러분.
연세빵은 솔직히 여기 다 먹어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근데 혹시 고대빵 먹어보고 싶었던 사람?
멋있잖아.
아무도 없어요. 진짜 아무도 없어요.
고대 맘모스빵 한번 드셔보셔. 맛있어.
되게 퍽퍽해요.
근데 사실요, 연대빵이랑 고대빵 중에 원조는 고대빵이긴 해. 원조는 고대빵이고 얘네는 우유를 팔았죠.
그냥 마케팅을 잘하는 거.
아, 이거네. 그러니까 먼저 나왔지만 너무 맛이 없으니까 묻힐 수밖에 없는 그런 느낌인 거네.
그니까 사장된 거야, 시장에서.
고대 우유를 만듭시다. <laughs> 솔직히 이거 인정합니다.
먹고 싶죠?
예, 이거는 가져가십시오.
먹고 싶죠? 어떻게 드려요?
아, 가져가세요,
아,
나 이거
가져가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 네, 드릴게요, 드릴게요.
아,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드세요, 드세요.
이왕이면 말 사주지.
그 연세대는 일단 학교가 예쁘기 때문에 아, 들어보세요. 진정하시고 들어보세요.
진짜 깜짝 놀랐어.
저희 죄송한데
들어보세요.
아, 네네네.
드라마에
응답하라 1994, 어하루, 그리고 심지어 25, 21 백이진도.
연세대 공대 출신이에요.
저 그거 안 봤습니다.
근데 백이진이 고려대 공대 출신이라 생각해봐.
저도요.
아, 진짜 짜쳐.
내가 작가여도 연세대 공대를 할 것 같아.
그치, 아무래도 간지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야.
근데 지금 학교 얘기하셨는데 예쁜 걸로 치면 저희 굉장히 습습합니다.
말씀하세요.
아니, 연세대생들이요, 고려대 SK 미래관이라는 데가 있어요. 줄여서 에미관이라고 부르는데
네?
이렇게 불건전한 단어를.
아무튼 그 에미관에 오면은 얘네들 입 떡 벌리고 다리 벌벌 떨고 있어요. 진짜.
죄송한데 미래관 가봤거든요?
아, 진짜 찐으로, 진짜 찐으로.
입 딱 닫고 다리 딱 붙이고 잘 서 있었어요. 죄송한데.
왜냐면
에미관이요? <laughs> 에미관 뭐 본 적도 없는데 초록색 잎이 붙여져 있는 대학교 건물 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솔직히 언더우드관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언더우드가 솔직히 못 본 사람 없어. 근데 고대 본관?
나도 진짜 몰라.
다 몰라. 아무도 모를걸?
솔직히 연대가 훨씬 좋다. 손 들어주세요. 손 드세요.
아, 드세요.
정민주 씨, 정민주 씨 손 드세요.
아, 잠깐만요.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신촌이잖아요.
아.
들으세요, 들으세요.
<laughs>
고려대가 더 좋다. 손 들어주세요.
손
제가 학교를 지켜냈습니다.
놀아줬습니다.
자, 이제 그럼 고연전 4대2네.
연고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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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전.
네, 연전이요. 연전.
연땡전이요? 아, 연땡전.
연땡전.
자, 집중을 박차고 자, 모여라 그대 조국의 영원한 고독이
되리라. 어이, 어이, 어이.